전신의 힘을 길러줄 수 있는 요가 동작, 마지막 동작 보여드릴게요. 자, 매트 삼분의 일 앞쪽으로 이동해서 서주실게요. 이 상태에서 우리 양손 바닥을 짚어내주시고요. 네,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보내주십니다. 자, 어깨 넓이 한 두 배 정도 벌려주시면 돼요. 자, 그 상태에서 뒤에 있는 내 오른발을 구십 도 열어내주시고요. 그리고 앞에 있는 내 왼무릎도 펼쳐내주실 거예요. 자, 그대로 우리 왼손을 왼발 안쪽에 짚어내주시고요. 천천히 이 왼쪽 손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어깨를 같이 열어주실게요. 그리고 오른손도 같이 위쪽으로 뻗어내주십니다. 지금 어, 이거는 아마 몸이 많이 유연하신 분들이 저처럼 한 번에 펼치고 뻗어내실 수 있는데 어떤 분들은 여기에서 이걸 왼무릎을 완전히 뻗는 것 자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구부려, 살짝 구부려져 있는 게 어, 난 이게 다 펼친 건데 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다수일 건데 그럴 땐 어떻게 하시냐면 어, 왼쪽 손을 살짝 더 위쪽으로 한 번씩 한 번씩 잡아주시면서 편안하게 다리가 뻗어지는 데까지 올라오세요. 만약에 나는 한 상체가 이 정도까지 오니까 다리가 뻗어진다 하시면 여기까지 올라오시면 돼요. 올라온 상태에서 왼손으로 다리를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열어주셔도 충분하게 다리 안쪽부터 어깨 다 자극이 올 거예요. 가능하신 분들은 손을 완전히 바닥을 짚고 어깨를 열어줍니다. 자, 뒤에 있는 내 발, 새끼발가락까지 확실하게 매트로 디뎌주시고요. 어느 한 군데 매트와 밀착되지 않은 발바닥이 있다면 최대한 집중해서 찾아내서 계속해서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어깨 더 열어주고 여기에서 호흡 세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. 하나, 천천히 내쉬고 허벅지 안쪽 근육 굉장히 많이 당길 거예요. 둘, 내쉬면서 더 열어주고. 지금 이거 하실 때 우리 손의 위치가 많이 좀 정렬이 안 되는 분들도 있을 텐데 내 느낌에 왼손하고 오른손 일직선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손가락은 모두 펼쳐주시고요. 마지막 한 호흡만 더. Inhale. 내쉬면서 더 깊게 열어줄게요. 자, 천천히 우리 오른손을 바닥 쪽으로 내려서 오른쪽 어깨가 편안하게 닿는 부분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지금 하는 동작 어, 좌골신경통이 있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. 이 상태에서 왼손을 이번엔 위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. 자, 지금 몸통이 이렇게 꼬이는 동작은 어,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디톡스 효과가 있어서 좀 소화불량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아요. 조금만 더 호흡 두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내쉬고, 둘, 천천히 내쉬면서 더욱더 깊게 열어줍니다. 천천히 다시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. 뒤에 있는 내 오른 다리를 가지고 오셔서 내 자리로 이동해 주세요. 그리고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날게요. 자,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보여드릴게요. 다시 매트 삼분의 일 앞쪽으로 이동해서 서주시고요. 그대로 손바닥을 짚고 왼다리를 뒤쪽으로 멀리 보내주십니다. 자, 마찬가지예요. 우리 왼다리도 발바닥을 이렇게 열어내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를 펼칠 수 있는 만큼 펼치실 건데 어, 선생님 전 이게 다예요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상체를 더 올려서 펼쳐질 때까지 올라오세요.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을 매트로. 자, 그 상태에서 어깨를 차근차근 열어주시며 시선 왼손 끝을 바라봅니다. 삼각자세. 자, 이때 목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바닥을 바라보고 하셔도 괜찮아요. 마지막 셋. 내쉬면서 어깨 더욱더 깊게 열어줄게요. 자, 유지해 주셨다면 그 상태에서 이번엔 왼손을 어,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내려왔을 때 편안하게 그냥 짚이는 부분. 자, 오른손 위쪽으로 뻗어내줍니다. 마찬가지 몸통 자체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정렬 잡아주시면서 어깨 열어주고 양쪽 무릎 모두 다 펼쳐주시고요. 아홉, 열에 다시 천천히 손바닥을 짚어주고 뒤에 있는 다리를 앞쪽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롤업으로 말아서 일어나 주십니다. 자, 여기까지 우리 전신 근력을 강화시켜주고 전신을 모두 이완해 줄 수 있는 요가 동작들이었습니다.